<clears throat> 아, 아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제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제가 여러, 여러 군데를 보면서 프리티걸 이야기를 봤어요. 근데 가장 많이 뜬 게 뭔지 아세요? 차별이랍니다. 엄마의 차별이 가장 많이 뜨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준비를 해봤습니다. 와! 제가 드디어 차별을 찍게 되다니 정말 좋네요. 그럼 시작해볼까요? 고고씨! 엄마! 나 학교 갔다 올게요. 아, 그래라. 빨리 가. 알았어? 아, 아, 네. 알았어, 엄마. 나 갔다 올게. 엄마, 나 학교 다녀올게. 알았어, 우리 애기. 오늘 빨리 와. 엄마가 보고 싶어. 알았지, 우리 딸? 네, 엄마. 빨리 올게요. 어, 언니다. 언니, 언니, 같이 가. 어, <laughs> 다이야. 왜 이렇게 늦게 와? <laughs> 같이 가자, 학교. 응, 응, 아이또 빨리 가자. 언니, 나 가는 밖에 또. 언니, 안녕. 응? 어, 시간 거의 다 됐네. 언니도 이만 가볼게. 안녕. 집에서 보자. 선생님, 안녕하세요. 어, 다이 왔니? <clears throat> 다이도 왔으니 이제 수업을 시작해야겠어. 이 교시는 구, 국어 칠십육 쪽 펴. 자, 이 부분에서는 이러쿵저러쿵 저러쿵저러쿵 궁시렁거림 궁시렁 어쩌고저쩌고 꿀락꿀락 띵동 맹동 딩동댕동. 아, 오늘은 선생님이 저를 지켜주셨네? <laughs> 너무 좋다. 어, 어디 보자. 오 분 더 빨리 해주셨네? 아, 좋다. <laughs> 어, 엄마가 도시락 챙겨줬네? 웬일이지? 열어봐야지. <laughs> 어? 뭐야, 빈통이잖아. 역시 우리 엄마가 그렇지. <laughs> 기대한 내 잘못이지. <laughs> 뭐야? 통은 있는데 왜 도시락이 없어? 뭐야? 네 엄마 혹시 차별하냐? 그 시각 다이는 두둔 으, 종쳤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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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털이다. <clears throat> 이 정도면 됐겠지? 어, 어, 다이다. <clears throat> 다이야, 안녕. 네가 웬일로. <clears throat> 어, 잠깐만. <clears throat> 다이야, 네가 웬일로 나에게 언제 말을 걸어? 이거, 이거, 기분 좋은데? 이 자식! 야, 다이는 내 거라고! 야, 내가 먼저 말 안 걸었거든? 하! 우리 이쁜 다이가 먼저 나한테 말 걸었지. 탑은 내가 먼저 말 건 거야. 그러니까 오해하지 마. 탑은 내가 먼저 건 거야. <laughs> 오해하지 마. 맞잖아, 이 자식! 야, 이 자식! 그렇다고 왜 때리냐? 얘들아, 싸우지 마. 이제 종치겠다. 앉아. 야, 언제 털이라니까. 야, 너의 그 착한 거를 나에게 반만 띵 해주면 안 되겠니? 죄송하지만 안 되네요. <laughs> 어, 종쳤다. 얘들아, 앉아. 학교가 끝나고. 아, 어, 다이야, 여기. 어, 언니다. 웬일로 날 반겨줘? <laughs> 같이 가자. 어, 그러려고 기다렸어. 빨리 가자. 엄마, 나왔어. 왔으면 청소를 해야지. 왜 그렇게 멀뚱멀뚱 서 있어? 아, 네, 네, 알았어요. 쓱쓱쓱쓱. 이, 언니들 그러지 마. 내 쫄쫄한 언니란 말이야. 어, 어? <clears throat> 그래. 알았어, 우리 딸. 엄마가 몰랐네. 다혜, 반가. 알았어? 어, 엄마. 언니, 오늘 엄마가 왜 그러지? 음. 아, 저기 내가 도와줘. 그, 티비 나온다. 뉴스야, 뉴스. 같이 보자. 어, 알았어. 우와, 너 방은 참 좋다. 어제 언니랑 같이 자줘서 고마워. 언니랑 같이 자니까 어땠어? 좋았어, 좋았어. 너무나도 좋았어. 어, 시작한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딸을 잃어버렸어요. 딸을 찾아주신 분에게는 상금 천만, 아니, 일억, 일억 넘게 얼마든지 줄 수 있습니다. 그러니, 제발, 제발 저의 찾아주세요. 부탁합니다. 무조건 찾아주세요. 그러니, 그러니. 엄마가 오니 제가 다 대신 말할게요. <clears throat> 저희 언니와 똑같이 생긴 제 사촌을 찾습니다. 이렇게 생겼어요. 어, 어? 잠깐만. 저거 언니 아니야? 언니가 왜 저기 있어? 왜? 왜? <clears throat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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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<clears throat> 여러분, 이렇게 끝났어요. <laughs> 이거는 미니미니 토이즈 님 출처입니다. 여러분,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알림 설정도 꾹 눌러주세요. 여기까지 냐미였습니다. 아니, 여기까지. 였습니다.